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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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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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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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세베이!
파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구호에 맞춰서 다 같이 따라 부르면서 어, 힘껏 소리도 지르고 뭐 박수도 치고 카메라도 적당히 찍고. Let's go! Family! Family! Knife!
Nine music music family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이 추운 날에 왜 모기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잡았어?
우리가 늘 여름에만 하다가 겨울이니까 아, 아파.
Yes, 좋았어. 어. 마이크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박수를 치려면 이렇게 쳐야 되니까.
공연 너무 편하게 하는 거 아니야? 안 되네.
경초랑 내가 아직 마이크를 안 떨어뜨렸거든? 한 번 떨어뜨렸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해볼까?
아 진짜.
Family
아이
Music.
아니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이게 비싸대요. 응? 여러분들 허리 안 아파요? 그러면 일어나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왜 서 계시나? 아니 그 여기 여기 이분이랑 중간에 저기 또 한 한 분 혹시 지인분 계시면 혹시 뭐 별일 없는지, 요즘 오늘 날씨가 갑자기 이래서 못 오신 거 아닌가 해서 진짜 진심으로 걱정이 됩니다.
여기 내 자리야.
웃기라고 한 거. 아 그래서 여기 이, 이빨이 자꾸 보이더라고. 아무튼 챙겨오도록 해요. 다음부터 챙겨오도록 해요. 뭐 하려 그랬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let's go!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오랜만에 가문 시간 없으니까 바로 외칠게요. 하나, 아, 아니지? 가문! 거이! 붕어! 붕어를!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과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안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 오일. 패밀리 비즈니스는 실시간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타 모래 패밀리 뉴욕 너의 줄래 물고기 섬을 보냈지 With the fishy. 가볍게 쳐. One, two, three, four. Yes, Papa, baby, my heart. 좋아. Yes, Papa, life in my hand. 천천히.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마이크 대고 얘기해야지.
아, 뭐 하고 싶어요? 마이 베이비 Reprise? 그러면 <coughs> 저 오랜만에 우리 셋이 모였으니까 앵콜로 우리 좀 전에 커튼콜 하긴 했지만 카더라랑 그리고 마이 베이비 Reprise 딱 하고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세요? 네! 근데 말이야, 내가 페나메에서 그렇게 뛰라고 그렇게 뛰라고 했는데 어디 가세요? 다음에 또 봬요. 그렇게 뛰라고 했는데 사진이 그렇게 중요해? 중요하긴 해요. 근데 어차피 이상하게 나와요. 어차피 포샵하는 당신들이 힘들다고 다 이렇게. 아니면 버리던가. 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다. 아, 그거 왜? 그 시간에 같이 뛰어노는 게 더 이득이 아닐까? 네! 내가 정말 답답해서 그래. 이게 머리가 어떻게 안 돼.
처마를 달고 다니네. 처마를.
그러니까 우리 카더라는 뛰는 구간이 뭐 딱히 없으니까 어, 골반을 흔들어야 돼. 안 그러면 아, 재작년 기억나요? 뭐 이거 반응 안 좋으면 음악 꺼지는 거?
아니, 뒷분 그 뒷좌석에 계신 분한테 살짝 기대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니면 여기 뒤에 여기 여기 기댈 수 있잖아. 그냥 기대고서 이게 이런 안무가 아닌데 멋있는 안무인데. 자, 그럼 카더라부터. 카더라 준비됐어요? 네. 카더라 Let's go. 카더라 에이 오스카 카더라 치키타타.
보스가 스무 살 때 세컨 애비뉴에서
보스가 스무 살 Second Avenue.
뉴욕 경찰 일당과 시칠로부터 딱 하더라.
목소리가 자꾸만
보스는 용감했다.
아이!
경찰관 한 투구 끝에
치키타.
칼에 목을 찔렸다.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스타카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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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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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빛나는 눈은 푹 감은 입술, 가문의 영광, 영광의 상처. 사라진 목적, 잃어버린 목소리.
빠빠빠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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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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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다 같이 옆 사람이랑 싸워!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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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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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사세요? 어디 사시는데요?
바이올린에라.
까불다가 혼났다.
저희가 특별히 모셨습니다.
문.
보스는 말이 없다.
패밀리 수호를 위해
패밀리 수호를 위해 뉴욕 경찰 일당과 제일로 붙었다 카더라.
뉴욕 경찰 일당과 칼에 목을 찔렸다.
칼에 목을 찔렸다 카더라. 그리고 살아남았다 카더라.
Let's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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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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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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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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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민수가 마이크에 살짝 부딪혀가지고.
부딪혔어?
근데 이거 누구나 공감하는 고통 아시죠? 그 입술에 뭐 이렇게 딱지 생겼는데 부딪혀서 아픈 거 있죠? 전혀 큰 문제 아니고 그 이거는 유열 사태니까 약간 잠깐 이렇게
그럼 둘이 뭐 kiss me 한번 할래?
어, 근데 시원하게 까지긴 했어. 괜- 진짜 괜찮아. 포샵 이쁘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My Baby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물에 빠진 것 같아.
My Baby. My Baby 준비됐어요? 네. 내가 지금 손 어떻게 하고 있어? 준비됐죠? 오케이, let's go! 뭐야?
아폴로니아가 있잖아 하시면 돼요. 아폴로니아가 있잖아 하고 음악이 나오면 우리의 무대 하시면 됩니다.
하나, 하나.
자, 하나, 둘, 셋!
아폴로니아가 있잖아.
잘한다 마피아들. My baby 조명과
커튼과
음악과 눈물.
음악과 눈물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우리의 무대.
우리의 무대 밤새 취해 있고 싶어.
My baby 밀주와
권총과
아폴로니아
밤새 취해 있고 싶어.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오늘 노래교실 퀄리티 좋다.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오늘 노래교실 누가 데려왔니? 너무 좋다. 잘한다. 아주 좋아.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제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뭐야? 잘한다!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죽음마저도 oh so sweet. 사랑의 제단에 영혼을 바치고 그대와 함께라면 그대의 눈물 이제 헤어질 수 없어.
그대의 미소 이젠 헤어질 수 없어. My love, my love.
고마워요, 여러분.
눈길 조심히 가셔야 돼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눈길 조심하세요. 눈길. 눈길.
진짜로 조심하셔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